네, 你好吗?
你好吗?
你好吗? 네, 저는 백석대학교 진미수 교수입니다. 오늘 또 여러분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이제 바로 우리 강의 들어가겠는데요. 오늘은 예, 자립하는 중국교회, 자립교회 운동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
어, 이제 지난주에 우리가 했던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십구 세기 초반, 예, 계속해서 우리가 해야지 반복 공부가 중요해요. 반복 공부.
예.
자, 십구 세기 초반, 이제 누가 들어와요?
모리슨.
모리슨. 아, 이제 자동으로 나오네요.
모리슨,
모리슨 선교사가 들어와서, 그러니까 천팔백칠 년이니까 십구 세기 초반에 들어와서 예, 씨를 이렇게 뿌렸다.
네.
파종기, 파종기 씨를 뿌렸고요.
예.
자, 십구 세기 중후반을 지나면서 또 많은 선교사들이 들어왔고, 예, 중국교회를 잘 도와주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중국교회가 지금 한쪽에서 잘 자라고 있는 거 보이세요?
네, 보입니다.
예, 보여요. 자, 보이는데요. 중국의 정치적 상황은 중국 교회가 이렇게 잘 발전할 수 있도록 놔두지 않았다는 거야. 호락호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한 번 더 복습을 좀 해보려고 그래요. 그때 네. 상황을 알아야지 우리가 또, 또 공부를 계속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한 번 더 복습을 하겠습니다.
예.
매우 중요한 부분이라 복습을 좀 하는 겁니다. 네. 자, 십구 세기 중반 네, 상황으로 좀 들어가겠습니다. 자, 모리슨 선교사가 들어왔을 때도 이미 십구 세기 초반에도 예, 이러한 로마 카톨릭, 그때 로마 카톨릭에 대한 적대가 많았기 때문에 금교령 가운데 선교했다고 아까 얘기했어요. 예, 지난번에 얘기했습니다.
예.
자, 십구 세기 중반 하면은요, 기독교 적대 운동이 아주 고조에 달했다. 이렇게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돼요. 음. 어떤 이유 때문이었냐? 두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첫 번째부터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제국주의 열강과의 불평등 조약.
제국주의 열강과의 불평등 조약.
네, 제국주의 열강과의 불평등 조약.
네.
자, 기억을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최초의 불평등 조약은 천팔백사십이 년에 맺은 남경조약이었어요. 음. 천팔백사십 년 아편전쟁이 일어났고 이 결과 최초의 불평등 조약이에요. 중국에. 영국과 맺은 남경조약입니다. 이 남경조약의 모든 내용들이 다 불평등해요. 그런데 문제는 이 남경조약을 맺고 나서 청나라가 얼마나 무력한 나라인지를 전 나라가 알게 된 거예요. 열강들이. 그전에는 청나라 하면은 맹우인 줄 알았어요. 포효하는 호랑이인 줄 알았어. 근데 알고 봤더니 아편 전쟁에서 지고 이렇게 하는 걸 보니까 아, 이거 종이 호랑이네 이렇게 된 거예요. 그 정체가 이제 드러나게 됐어요.
이제 민낯이 이제 보인 거예요. 그러니까 열강들이 너도 나도 청나라에 와서 개항해라 라고 얘기하고 거부하면 전쟁을 하게 됩니다. 전쟁하면 또 지게 돼요. 그렇게 되면 또 불평등 조약을 맺었고, 음. 이제 이전에 다 확인을 우리가 해봤습니다. 음. 자, 이러한 상황 속에서 청조는 무능하잖아요. 그런데 사람들이 지금 부글부글 끓어. 이 청나라 좀 무능한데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 제국주의에 대한 이 미움이 정말 폭발 직전이에요. 정말 울분이 막 차고 막 넘치고 지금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상황까지 지금 이르렀습니다. 네. 자, 이런 속에서 이들이 또 하나 뭔가를 알게 됐어요. 알고 봤더니 불평등 조약을 체결하는 그때 선교사들이 통역으로 들어갔는데 뭐 했대요? 자국의 이익을 위해서 통역을 했대요. 음. 동시에 또 알고 봤더니 그 불평등 조약 가운데 없었던 조항을 선교사들이 막 만들어냈대요. 어떤 조항이죠? 기독교 전도를 해도 좋다라는 것들을 선교사들이 막 임의로 만든 선교사도 있었던 거예요. 음. 그리고 불평등 조약 가운데 많은 부분이 기독교 선교를 허용하는 조항들이 들어 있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중국 사람들이 선교사에 대해서 뭐 하기 시작했어요? 실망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예, 불신하기 시작했고 많은 부분 또 오해도 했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제 뭐라고 생각했냐? 기독교 뭐예요? 제국주의의 앞잡이다 이렇게 한 거예요. 음. 자, 제국주의의 주구다 그랬어요. 주구가 뭐냐면요. 주구가 달리는 개가 주구예요. 근데 여러분 사냥할 때잖아요. 사냥. 예. 사냥 막 하는데 사냥꾼 옆에 뭐가 막 몰이하는 개가 한 마리 따라오죠. 사냥개. 예. 얘가 주구예요. 달리는 개. 그러니까 기독교는 제국주의가 제국주의 열강이 들어오도록 만든 뭐예요? 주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앞잡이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너도 나도 기독교에 대해서 뭐 했다? 적대감을 가졌다는 거예요. 음. 기독교 우리나라를 망치는 종교구나. 우리나라를 해치려고 왔구나. 저거 제국주의를 앞세우고, 예, 그러니까 제국주의가 기독교를 앞세워서 이렇게 들어온 거구나. 이러한 생각을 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자, 이뿐만 아니에요. 기독교가 이것도 너무 싫어. 뭐예요? 두 번째.
중국
중국의 전통 문화와 기독교가 충돌했다. 예. 자, 우리는 유가 나라의 유가, 예, 우리는 뭐 믿어요? 공맹사상 맺어요. 공자, 맹자 사상을 예, 믿어요. 어, 그러니까 우리는 조상에게 뭐 해야 돼?
제사.
제사를 지내야 돼요. 그리고 또 뭐 해야 돼? 공자에게 제사를 지내야 돼요. 그런데 기독교가 들어와서 뭐라 그래? 그거 다 뭐래요?
우상숭배.
우상숭배야. 해서는 안 돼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기독교인들이, 중국 이제 기독교인이 된 중국인들이 어 이거 우상숭배래. 그래서 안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이 뭐야 저 사람 이렇게 되겠죠.
또 뭐예요? 또 사람들끼리 모이는 공동체 모임, 영신대회라는 게 있다 그랬어요. 네. 영신대 이런 데 가서 다 같이 활동을 하고 공동체 훈련을 해야 되는데, 공동체 활동을 해야 되는데 기독교인들이 뭐라 그래? 난 기독교인이에요. 난 예수님 믿기 때문에 그런 우상숭배 모임에 갈 수 없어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때요? 왕따 시켜요. 자, 근데 왕따 뭐 시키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이 사람들이 안 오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대명 씨가 예수님 믿고는 나 그런 모임 안 가. 뭐 이렇게 하고는 뭐도 안 내? 회비도 안 내는 거야. 거기는 회비 정도는 내줘야 되는데 <laughs> 나는 안 가니까 회비도 안 내겠어. 이러니까 회비는 이제 누가 내야 돼? 영춘 씨와 은혜 씨가 예, 대명 씨 것까지 해서 더 플러스해서 내야 되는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열받아.
중국인들이 당연히 누구 싫어해요? 기독교인을 싫어하고.
돈 좀 내. <laughs>
네, 이제 돈도 좀 내고 안 나갔으면 예, 좀 좋았을 텐데 어찌 됐든 이러한 것들이 기타 등등 여러 가지가 예, 중국인들은 이 기독교가 마음에 안 들었습니다. 그래서 예, 십구 세기에 예, 일어났던 기독교 적대 운동을 우리가 교안이라고 부른다. 그래서 매우 많은 예, 수백 건의 교안이 발생하게 되고요. 음. 십구 세기의 예, 마지막에 절정에 이른 교안이 바로 의화단 사건이다. 예, 옛날에 이 권법, 이 무술 음.
네.
예, 했던 사람들 기억하시죠?
네.
무술 훈련하고 또 팔괘교의 어떤 다른 종류 믿었던 사람들, 자, 그 사람들이 일어나게 돼요.
아, 예. 네.
이 사람들이 예, 일어나게 됩니다. 자, 그 사람들은 뭐라고 일어났냐? 예, 목표가 예, 목, 이제 딱 정해졌어요. 구호가 부청멸양이에요. 부청, 청나라, 이 무능한 청나라를 도와서 서양 세력을 예, 멸절시키겠다라는 부청멸양이라고 하는 기치를 예, 내걸고 난을 일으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기치 아래 모였기 때문에 이들이 서양 사람 하면 다 선교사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그때 로마 카톨릭, 뭐 개신교 할 거 없이 예, 많은 신자와 선교사들이 이들에 의해서 살해를 당하게 된다. 그래서 한 사만여 명이 예, 살해를 당했던 사건, 이것이 의화단 사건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그냥 적대시 바라보는 정도가 아니에요. 뭐예요? 예, 가서 감금하고 구타하고 살해하고 하는 이러한 교환이, 예, 이러한 적대 운동이 크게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십 세기 가면은 좀 나아질까 했어요. 이십 세기 갔더니 어때요? 아, 이거 더 심각해졌어요. 아예 천구백이십이 년에서 이십칠 년까지는 그냥 대놓고 반기독교 운동이 일어났어요. 이름이 반기독교 운동이에요. 전국적으로, 예, 대대적으로 일어난 운동, 이것이 반기독교 운동입니다. 그러면 이십 세기 초반에는 어떤 이유로 일어났을까? 자, 아까 두 이유는 계속 이어와요. 예, 아까 뭐였어요? 예, 제국주의 열강에 대한 예, 분노. 예, 이것이 기독교가 앞잡이라는 생각. 그리고 두 번째, 전통사상 이런 거 자꾸 우리 보고 믿지 말라 그러고 이런 거 싫어요. 네. 자, 그리고 이십 세기에는요, 또 다른 이유들이 있었습니다. 그 첫 번째 이유가 뭐냐면요, 이 사람들이 뭔가 새로운 가치관을 이제 유입되게 된다, 유입받게 된다라는 거예요. 오사운동이라는 것이 일어나면서 신문화운동이에요. 깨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오사운동을 지나면서 예, 중국의 이제 지식인들이 깨어나기 시작했어요. 그때 많은 예, 서적이 들어옵니다. 서양 서적이 들어와요. 그래서 이성, 그다음에 민주, 과학, 예, 이러한 예, 단어들이 그들에게 생활 속에 자리 잡게 됩니다. 그래서 중국의 모든 삶이 다 변해요. 예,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방면에 예, 이러한 데에서 개혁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러한 예, 이 오사운동을 지나면서 지식인들은, 특히 이제 젊은 지식인들은 드디어 우리 나라가, 청나라가 어떤 상황인지를 깨닫게 됐던 거예요. 그동안 중국인들은 중화사상을 갖고 있잖아요.
예.
우리가 세계의 중심이야. 그래서 감히 우리, 우리를 누가 건드려 이런 생각만 갖고 있었어요. 그런데 뭐가 없었어? 실력이 없었잖아요. 음. 그래서 열강에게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것을 보고 지식인들은 뭐라고 깨달았어요? 아, 이게 우리의 현실이구나. 우리가 왜 이렇게 열강에게 당해야 되는가? 그러면서 우리도 뭘 해야 되겠다? 깨어나야 되겠다. 그리고 우리도 근대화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그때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생각이 굉장히 좋잖아요.
예.
그런데 기독교 입장에서는 이게 하나의 또 적대운동의 이유가 됐다는 거예요.
아.
서구 사상이 들어오면서 뭐도 같이 들어와. 가장 중요한 사상이 이때 들어와.
진화론,
진화론이요. 진화론이 들어옵니다. 그러면서 무신론도 같이 들어와요.
예, 과학.
이러한 것들이 확산되면서 젊은 이 중국의 지식인들이, 지성인들이 기독교를 이제 진화론의 눈으로 보기 시작한 거예요. 봤더니 어때요? 아, 그 전까지는 느끼지 못했던 게 보이는 거예요. 어, 그전에는 그냥 서양의 예, 고등 종교다라고만 생각했어요. 예, 제국주의 앞잡이라고는 생각했지만 아무튼 이제 종교상으로 볼 때는 예, 그냥 서양의 종교구나라고만 생각했는데 알고 봤더니 말도 안 되는 걸 믿는다는 거예요. 기독교인들이. 구약, 신약에 나오는 기적. 이게 어떻게 가능해? 이걸 어떻게 믿어? 이렇게 된 거예요. 진화론의 눈으로 보니까 그게 도저히 받아들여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젊은 지성인들이 뭐라고 생각했어요? 아하, 알고 봤더니 기독교 그거 별거 아니었어. 미신과 똑같은 거네. 미신, 신화, 전설 뭐 이런 거네 라고 폄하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종교는 어떤 종교야? 반과학적 종교야. 반이성적 종교야. 반지성적 종교야. 이렇게 폄하하면서 더욱더 기독교를 싫어하기 시작했던 거예요. 이게 이제 이십 세기의 상황입니다. 자, 여기에 또 이십 세기가 되면은 민족주의도 더 고양이 되는데 오삼공 사건이라는 게 있었어요. 자, 오삼공 사건 이전에 한번 설명을 했는데 자, 이 사건을 계기로 민족주의가 폭발하면서 자, 모든 게 같이 하나가 됐습니다.
네. 다 기억납니다.
음. 기독교 적대 운동이 일어나게 된 예, 이러한 새로운 가치관도 있었죠. 민족주의도 들어왔죠. 열강 침탈하는 거 봤죠. 예, 조상숭배 자꾸 하지 말라 그러죠. 이 모든 게 총체적으로 뭘로 나타났다? 대대적인 반기독교 운동으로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이게 오 년간 지속돼요. 이십이 년에서 이십오 년. 그런데 반기독교 운동이라는 것이 단순하게 야, 물러가라, 기독교 물러가라 이 정도가 아니에요. 음. 뭐예요?
더 심해요?
죽이고.
더 심해. 아, 죽이고.
패고.
구타하고 강금하고 음. 교회 부수고 살해하고 더 또 무서운 게 있어. 펜의 힘. 이 반기독교 운동이 대부분 누가 나섰다 해서 지식인들이 나섰어요.
지식인들.
지식인들은 막 학회를 만들었어요. 반기독교 학회를 만들어. 논문을 써서 발표를 해. 예, 기독교가 얼마나 예, 악한 건 줄 아느냐. 기독교를 절대 믿어서는 안 된다. 막 이런 것들을 써가지고 사람들한테 배포하는 거야. 그리고 뭐 어떤 지역에서는 아예 그 주간을 정해버렸어. 이 주간, 한 주간은 오늘부터 예, 토요일까지는 뭐 하는 주간? 반기독교 운동하는 주간.
열심히 하는.
그럼 가서 뭐 해야 돼? 예, 전단지 돌리고 논문 이런 거 하고 토론하고 이런 거 가두행진하고 이런 거를 했던, 했던 때가 바로 반기독교 운동이었다는 거예요. 자, 이러한 상황 속에서 중국 교인들은 깊은 고민에 빠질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어떤 고민들을 할 수밖에 없었냐. 자, 이 고민을 처음으로 하게 됐어요. 반성을 하게 됐어요. 처음에는 반성. 자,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중국 교회는 현실 상황에 무관심하도록 가르쳤단 말인가.
이걸 반성했어요. 중국 지도자들이 뭘 반성했냐면, 우리 중국 교회는 그동안 뭘 가르쳤지? 우리는 개인 구원에만 열심히 구원받는 것만 가르쳤나? 조국이 이렇게 힘들고 또 반기독교 운동이라는 게 막 일어나는데, 자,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우리는 얼마나 현실 감각을 갖고 기도하며 지냈었나, 이런 반성을 한 거예요. 자, 두 번째 더 큰 반성을 했습니다. 자, 국가가 이렇게 왜 어려웠잖아요. 십구 세기 중후반부터 시작해서 막 이십 세기까지 지금 굉장히 어려운 시국을 달려오고 있는데, 막 제국주의자들이 와서 우리나라 땅도 막 뺏어가고 이런 상황이고, 이권 다 수탈해가고 불평등 조약 막 맺고, 이러한 속에서 과연 중국교회는 뭘 했냐? 중국교회는 이 나라를 위해서 한 일이 뭐냐? 이런 걸 반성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또 하나의 반성은 이거였어요. 자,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열강의 수탈 속에 전파된 중국 기독교는
제국주의의 죽으라는 이미지를 벗기 위해 어떤 노력을 했단 말인가? 우리는 노력이나 했나? 라는 거예요. 중국인들이 저렇게 우리를 보면은 다 등을 돌리는 이때, 우리 보고 다 너희는 제국주의 앞잡이라고 지금 예, 조롱을 하고 예, 이렇게 지적을 할 때 우리는 과연 그걸 벗어나기 위해서 무슨 노력을 했냐 이거예요.
돌아보니까 한 게 없어. 여기까지 그냥 온 거예요. 그래서 깊은 고민 끝에 무슨 생각을 했냐? 이제는 더 이상 안 된다. 이제는 우리가 교회가 이러다가는 문을 닫게 생겼다. 중국 교회가 없어지게 생겼다. 이게 지금 선교사들이 지금 일 세기 동안 얼마나 지금 잘 이렇게 교회를 잘 이끌어 왔잖아요.
네.
이렇게 이끌어온 게 하루아침에 중국 교회가 폐쇄되게 생겼다. 이러한 예, 진짜 진짜 두려움이에요. 이거는 예, 저 사람들 때문에 두려움이 아니라 교회의 생존이 위험하다라는 두려움이 그들 가운데 온 것입니다. 그래서 결단을 하나 내려요. 교회 생존을 위한 결단, 뭐를 하냐? 우리는 중국인들에게 이것을 보여주겠다. 제국주의와 우리는 아무 상관없습니다. 음. 제국주의와 우리는 아무 상관없어요. 제국주의에 지금 이미 그 죽으라는 이미지가 있는데 우리가 깨끗이 벗어나겠습니다. 라는 이런 태도를 우리가 결단을 한 거예요. 그게 바로 자립교회 운동이라는 것입니다. 자립교회 운동. 자, 서구 선교사와 서구 교회와 우리는 아무 상관 갖지 않겠다. 이 얘기는 뭘 의미해요? 재정적으로도 우리는 더 이상 도움을 받지 않겠다라는 걸 결단하겠다는 거야. 자립교회 운동의 정의를 한번 조금 더 여기서 내려보겠습니다. 자, 본래 중국교회를 세웠던 외국 선교회가 있었죠. 거기서 독립하겠다는 거야.
예.
뭘 독립해? 이제 자치. 우리가 예, 우리 교회 운영을 우리가 하겠다는 거야. 주권을 우리가 찾아오겠다는 거예요.
예.
자, 중요한 거 재정적으로도 서구 교회와 완전히 분리하겠다. 그러니까 재정적으로 우리가 책임지겠다. 이제 우리가 헌금해서 우리 교회를 운영하겠다라는 거야. 예, 이 목회자 사례비도 주고 이거 다 우리가 하겠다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중국 교회 스스로 전도의 책임을 갖고 일하겠다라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자, 자립교회 하면은요, 자치와 자양과 자전을 실현한 교회.
네.
이 교회가 바로 자립교회가 되겠습니다.
네.
자, 어서 많이 들어본 건데요. 누가 주장을 했었죠?
네이선스요.
네비우스.
아, 네비우스.
네비우스.
네이선스 왜 나왔지? 네비우스.
예, 네비우스.
예.
네비우스 선교사가 일찌감치 이걸 주장을 했었어요.
예.
그렇잖아요, 그죠?
맞아요.
예, 주장을 한 것이 그때는 예, 실패한가 했는데 아니었어.
잘 됐네.
이게 결론은 자립교회 운동으로 이렇게 꽃을 피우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자치, 자양, 자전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시작을 누가 했나 봤더니요, 천팔백칠십삼 년에 진목남 목사로부터 시작했대요.
음.
이제 진목남 목사가 화인선도회라는 교회를 먼저 세웠어. 그리고 나는 자립교회 할 거야. 서양 선교사 도움 안 받을 거야. 이랬다는 거야. 자, 저희 읽어볼게요. 자, 진목남 목사가 한 말이에요. 시작.
기독교가 하늘의 도인 이상 외국에서는 외국의 것이나 중국에서는 중국의 것이 돼야 마땅하다. 그렇기에 우리 스스로 교회를 세우고 스스로 전도하여 서양 종교로 불리지 말아야 한다.
예, 굉장히 굳건하게 나는 자립교회하겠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이분이요, 보세요. 자, 뭐가 느껴져요? 왠지 애국심이 느껴지지 않아요?
네.
예, 자립교회 운동을 처음 시작한 분들은요, 유국정 목사도 마찬가지고요. 애국심이 충만한 목사들이었어요. 이 사람은 애당초 이 반제국주의자들, 제국주의 싫었어요.
음.
예, 그래서 이, 이 사람들이 다 처음부터 애국심 충만한 목사들로부터 뭐가 시작됐다? 자립교회 운동이 시작됐다. 자, 이 진목남 목사에 관한 일화가 하나 전해집니다. 진목남 목사가요, 목사가 되기 전에 세례를 받으려고 하는데 세례 목사님한테 받아야 되잖아요.
예. 네.
근데 보니까 옆에 선교사가 계셔. 선교사도 목사니까 이분한테 받으면 되잖아요. 영춘 선교사한테 받으면 되는데 나 선교사 어때?
네.
싫어.
어.
뭐요? 애국심 충만하다니까요. 그래서 어디로 갔냐? 저 삼일길 배를 이게 저어가지고 노를 저어가지고 저 대명 거기 집사님이에요. 이분은 또 집사님인데 집사도 그 당시에는 세례를 줄 수 있었어요. 그래서 굳이 중국인 김대명 집사님한테 삼일길을 배를 타고 가가지고 세례를 받고 온 사람이 바로 진목남 목사예요. 자, 뭐에서 알 수 있다. 이러한 것들에서 바로 예, 애국심이 충만한 분들이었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유국정 목사도 에, 상해에서 중국 예수교 자립회라고 하는 예, 진정한 자립교회를 이분이 만들었는데 예, 이분도 이렇게 신문에다 대고 아예 얘기를 했어요. 신문을 한번 읽어볼게요.
이십여 년 전 이미 서양 침략의 폐해를 간파하였고 이러한 관계를 물리치기 위해 노력하였다. 그러므로 우리 교회는 이번 영국과 일본의 야만적 행동에 대해 몹시 분노하여 공리로 지지할 것을 결정하며 목숨이 남아있는 한 이 뜻을 버리지 않을 것이다.
예, 목사님이 이렇게 그냥 결단을 하고 예, 이 제국주의 싫다. 그래서 예, 이제 이런 분들로 인해서 자립교회 운동이 시작됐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후에 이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자립교회를 세워가게 됩니다. 그 중에서 천팔백팔십일 년에 석승마라는 분이 산서성에 복음당교회를 세웠는데요. 여기야말로 자립교회 모범을 보였어요.
음.
이분이 뭐라고 했냐면 선교사들이 주변에 많았어. 그 도와줄게. 교회 세우는 거 도와줄게. 근데 싹 다 거절했어. 나는 내가 할 것이다. 내가 우리 신도들을 데리고 할 것이다. 이름이 승마잖아요.
네.
승의 이길 승자에 많은 마귀 마자예요. 이 사람이 원래 이 목사가 아편에 깊이 빠져 있었습니다.
아,
그래서 아주 그냥 악의 구렁덩이에서 살다가 예수님 믿고 거기서 구원받은 거야.
네. 음.
그래서 예수님 믿고 구원받고 승리한 이후에 승마, 마귀를 이겼다라는 뜻의 승마로 이름을 바꾸고 이후에는 이렇게 아편에 빠져 있는 사람들을 구출하는 데 일생을 보냈다 합니다.
음.
예, 이분은 사실 당시에 목사님 중에 최고의 엘리트, 최고의 지성인으로 꼽히는 분이에요.
음.
자, 그 다음에 뭐 산동성의 수은 전도회라는 게 자치적으로 만들어져서 뭐 이렇게 돈을 모아가지고 예, 자립교회를 도와주고 뭐 또 진한신이라는 목사님이 또 천진에 세우고 자, 이런 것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이십 년대에 올라가서는요, 이제 아예 그냥 이제 조금, 예, 이제는 뭐 애국주의 이런 것보다는 우리 중국 자체의 교파를 만들 거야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나타났어요. 이 얘기는 다음 이제 강에서 제가 하겠습니다. 뭐 경전형의 예수가정, 예탁성 하면은 우리가 워치만니로 알고 있는 분이에요. 예탁성의 소군교회, 위음파의 진야소교회 이런 게 생겨나게 됐고요. 자, 특별히 왕명도 목사가 이제 가정교회에 기둥하면은 왕명도 목사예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북경 기독교도 회당을 이렇게 또 설립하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이 다 자립교회입니다. 자, 그래서 천구백이십 년대에서 삼십 년대는 뭐라고 얘기할 수 있다? 중국교회 자립운동의 개화기다. 꽃이 활짝 피었어요. 이때가 중국교회의 발전이 막 이루어지고 있다. 진정한 교회가 세워진 거죠. 예, 진정한 토착교회가 세워진 때가 이십 년대에서 삼십 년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운동의 이제 양상을 좀 빨리빨리 한번 볼게요. 자, 이때 이렇게 자립교회 운동을 일으킬 수 있었던 이유가 있어요. 뭐냐면 이때 기독교 인재가 많이 배출된 거예요. 음. 그래서 이때가 딱 미션 스쿨이 에, 에, 시작됐고 미션 스쿨에서 인재가 배출되는 시기와 또 맞아떨어져요. 음. 그래서 이제 중국에도 예, 이러한 지성인 목사들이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자립운동을 하자 이런 것도 예, 붐이 일어난 것입니다. 음. 이때 중국인 목사가 약 천삼백 명, 전도자가 이만 팔천 명이었다고 하고요. 이제 이때 또 이 중국인 목사들은 이미 영적으로 성숙했고 또 지적으로도 예, 아주 예, 뛰어났었고 신도들로부터 신망을 얻은 상태였습니다. 자, 그리고 재정적 독립을 위한 노력, 예, 아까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얘기했는데 예. 외국 선교사와 난 결별하겠다 다짐을 한 자립교회들이 많이 생겨났다. 천구백사십 년대에 가서는 대부분이 하게 되는데요. 육백여 곳으로 증가하게 됩니다. 어휴. 자, 이러한, 예, 이러한, 예, 양상을 볼 수 있고요. 또 자립교회 운동 중에서 또 특이한 것이 이때는 이제 자립교회나 이런 체계가 세우다 보니까, 세워지다 보니까 아, 우리도 하나 뭔가 기관이 있어야 되겠다. 음. 초교파적으로 일할 수 있는 연합기관이 필요하다 해서 중화 기독교 협진회라는 것이 건립이 됩니다.
예.
특이한 것은 초대 회장으로 선교사도 같이 들어있는데 중국인이 선출됐다는 거예요.
오, 여일장 목사.
이 여일장 목사라는 분이 예, 이제 선교사 다 제끼고 뭐 했어? 내가 회장이 된 거예요. 초대 회장이 됐다라는 것입니다. 뭘 얘기해 주는 거예요?
자립.
중국 교회가 점점 자립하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그뿐만 아닙니다.
자립교회가 또 했던 중요한 일 중에 뭐냐면 교회 자체 전도 활동을 했어요. 그래서 중화 국내 포도회라는 게 마련이 되는데요. 조직이 되는데 어, 이분들이 자기네들이 돈을 걷어서 네. 헌금을 걷어서 아예 선교사를 뽑아서 중국 내에 있는 미전도 지역 있죠. 저쪽 소수민족 살고 하는 대로 보내기도 했다는 거예요. 굉장한 성장을 했다는 거예요. 중국 교회가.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있어요. 경건 실천 운동도 교회가 앞장서서 하기 시작했어요. 네. 교회가 앞장서서 사회를 바꿔나가는 일을 하는 거예요. 개혁을 해요. 이걸 보고 중화 귀주 운동이라고 그래요. 귀주라는 건 주께로 돌아갔다. 그래서 중국을 주께로 바치겠습니다. 주께로 돌리겠습니다라는 운동이 일어났어요. 이게 뭐냐면 사회 개혁 운동, 개조 운동입니다. 그래서 광주에 있는 교회는요, 도박 금지 운동을 벌려가지고 그쪽에 있는 도박하는 사람들, 죄다 예수님 믿게 하는 이러한 쾌거를 이뤘다는 거예요. 또 교회가 뭐도 했어요? 부녀의 지위도 향상시켰어요. 여학교를 설립했어요. 그래갖고 이, 이 교회의 덕분에 이십 세기 초반에 사천 개나 국립 여학교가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전족 알죠? 여자들 고통으로 몰아냈던 전족을 금지시킨 거. 이거는 교회가 한 일 중에 정말 제일 잘한 거죠. 예, 여성들의 예, 지위를 상승시키고 그 고통에 빠져있던 여성들의 형상을 하나님 형상으로 더 회복시켜 놓은 거예요. 이게 교회가 한 일이에요. 그다음에 남녀 평등을 주장해서 그들을 모든 일에 여자가 같이 할 수 있도록 도왔다. 이게 다 누가 했다? 교회가 했다는 거예요. 교회가 이렇게 사회 개혁을 해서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미쳤다는 것입니다. 자, 팔 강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자립교회 운동의 이유. 첫 번째, 중국교회가 이제 도저히 예, 위험 속에서 물러날 곳이 없었어요. 우리가 이걸 하지 않으면 중국인은 이제 기독교를 영원히 수용하지 않을 거라는 두려움이 있었기 때문에 자립교회를 한 겁니다. 두 번째, 애국심 충만한 목회자들이 먼저 실천했다 얘기했고요. 중국교회 지도자들이 그때 또 배출을 많이 된 것이 또 잘 맞아떨어졌다 얘기했고요. 또 신도들 역시 우리가 이제는 예, 서구 제국주의란 말 그만 듣자, 죽으라는 말 그만 듣자, 우리가 순수한 토착교회를 설립해서 진정한 영혼구원을 하자라는 열정을 가졌던 것입니다. 이래서 자립교회 운동이 이십 년대에서 삼십 년대 크게 일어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자, 다음 주는 자립교회 운동 이가 되겠는데요. 네. 이제는 뭐에게까지 자립을 하겠다라고 하냐면 신학 사상까지도 우리가 한번 우리의 것을 만들어 보겠다라는 운동을 합니다. 자, 다음 주 기대하시면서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